박정은님 안녕하세요. 혹시 제 지인분이면 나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맞아. 박정은님 말이 맞는 게 평생 동안 좋은 친구 한두 명 있는 거가 잘 산 거라고 했어요. 내가 지금 만나고 있는 친구가 평생 친구라는 보장이 없어. 근데 어떤 내가 환경에 처했건 간에 평생 친구를 두 명 정도를 유지하고 있다는 거. 내가 처한 환경에서. 그게 친구 관계에선 중요합니다. 지금 친구가 평생 친구라고 정할 수가 없어요. 내가 계속 도움이 되거나 정말 같이 있으면 기분이 좋은 친구여야 얘도 날 곁에 둘 생각을 하는 거고, 그런 식으로 서로 윈윈이 되고 도움이 되는 존재여야 평생 친구로 계속 계속 유지가 되는 겁니다. 평생 친구 하자고 해놓고 나한테 피해를 준다고 하면은 다 이렇게 고민을 하는 거죠. 손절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laughs> 정은이 안녕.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니? 뭐하고 지내? 정은이라는 저 친구도 아주 많은 걸 알고 있습니다. 깨달았다고 해야 되나? 근데 정은이 너도 요즘에 그러니? 나는 사실 그 정도는 아니지만 오랜만에 내가 누구한테 연락하는 경우는 많이 없거든? 근데 뭐라 그래야 되지? 내가 친구 없으면 어떻게 될까? 막 약간 그쪽으로 나는 친구가 많으니까 지금은 행복하다고 느끼는데 점점 나이 들고 이러니까 내가 뭐 결혼을 하거나 친구들이 결혼을 하거나 그렇게 해서 다 사라지면 어떻게 될까? 난 요즘 그런 고민한다. 정은이의 칭찬을 보니까 오랜만에 되게 내가 잘 살아왔다는 생각이 드네. 고맙다 정은아. 직장 생활하느라 힘들 텐데 누군가한테 이렇게 따뜻함을 전할 여유가 있어? 대단한데? 마음이 커졌구만 옛날에 비해서. 처음 봤을 땐 많이 힘들어하고 있었는데 말이지. 그때가 걸음이 된 것 같아요. 그때 많이 힘들었어서 이제는 그 정도 가뿐해진 거야. 그래, 정은이도 어떤 상황이 있어도 잘 이겨내길 바란다. 사람은 경험의 동물이야. 사람은 생각하는, 느끼는 그걸로 경험을 많이 하는 동물이야. 우리는 사냥할 필요도 없고 천적을 피할 필요도 없잖아. 그래서 영인 상태에서 플러스할 고민을 하게 되는 거지. 동물과는 다르게. 동물은 안 죽으려고 사는 거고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좀 잘 살아볼까, 행복해볼까, 이런 고민을 하는 동물인 거지. 알꿈 누구지? 아, 닉네임 어디서 봤지? 있습니깡 저 말투 왠지 맞나? 스트리밍 하는 시간 아직 안 정해져 있습니다. 내가 그럴 줄 알았다. 아 진짜. 아, 이럴 줄 알았다. 슬로셰 나가. <laughs> 나가. <laughs> 나가. 슬로셰님 어서오세요. 아, 나 진짜. 제가 아까 22살이랑 친구라고 했잖아요. 그 친구가 저 친구입니다. 저랑 알바했던 친구인데 친구 먹었습니다. 정은이도 친구고, 정은이는 이제 24인가? 24 됐나? 니가? 25. 정은이 25 아니지? <laughs> 정은이도 25랑 오랫동안 알바했던 제 친구. 그래? 요즘 또 코로나 때문에 밖에서 만나지도 못하니까 이렇게 너네 돌아와서 놀고 그러니까 좋긴 하다야. 슬로셰 쉿. 지영이 하윙. 지영이 혹시 아니겠지? 내가 아는 지영이 아니겠지? 엄다빈님 안녕하세요. 엄다빈 혹시 다빈이 아니겠지? 너네니? 다빈이 지영이? 뭔가 지인 파티가 됐네 갑자기.